자, 어저께 여기 물을 주다가 이렇게 양수 펌프가 좀 상태가 안 좋아져서 못했는데, 아이, 양수 펌프 결국은 충전이 안 되네요. <laughs> 중국산 사지 마세요. <laughs> 네, 좋다고 썼는데 몇 번 못 쓰고 충전이 안 돼 버리네 이거. 자, 다시 이렇게 물을 지금 상수도 연결해 가지고 지금 물을 좀 쓰고 있습니다. 역시 상수도예요. 살살살 틀어놓았거든요, 압력을. 지금은. 네. 날씨가 엄청나게 좀 차갑네요 오늘, 이상하게. 자, 물을 잘 줘야 또 이렇게 잘 자라기 때문에 잘 줘야 됩니다 아주. 네, 거저 키워 거저 되는 건 없어요, 그죠? <laughs> 이게 나도 아저씨들 말투 따라하네. 에휴, 인생이. 자, 아유, 하우스의 따뜻한 냄새. 예? 하우스 냄새 아시죠? 비닐하우스 들어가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 아주 좋습니다. 겨울에도 하우스 하는 봄이잖아요, 봄. 조금 수압을 높여야 될 것 같은데. 자, 수압을 약간 더 높이겠습니다. 자, 아이고, 이렇게 고압으로 해야지. 자, 이쪽도 다시. 오늘 아주 그냥 날씨가 엄청나요. 자, 저기까지 샤샤샤, 여기도 샤샤샤. 싹이 다 나왔어요, 웬만큼. 아주 보시면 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흠뻑 주고 또 이제 한동안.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물을 다 주고 다시 바람이 안 들어가게 딱 눌러놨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이제, 자, 여기 당근. 상수도가 편하긴 편해요. 물 줄 때는 이렇게 펌프로 해가지고.
와, 바람이 이제 차갑네요, 진짜. 이제 그냥 느낌이 완전히 무슨 겨울 칼바람까지는 아니더라도, 자, 아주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흠뻑. 자, 여기는 그냥 일반 흙이에요. 아까 거기는 상토고. 네, 틀립니다, 아주. 자, 우리 유치원에서 자라난 어린이들처럼 아주 새싹이, 어, 이거 흠뻑 주고 딱 봉인, 딱 봉인을 해줘야 돼요. 지금 바람이 요즘에 또 이렇게 난리입니다, 바람이. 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물주기를 맞춰봤습니다. 자, 이제 뭐 수압이 아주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곰치밭도 한번 주겠습니다. 이제 더 추워지면은 물 주는 게 힘들 것 같아. 야, 이렇게 갑자기 또 추워지냐? 주말에 추워진다 그러더니, 아, 역시. 자, 얼음도 이쪽으로 옮겨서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아, 이게 내년까지 어쨌든 이 밭에다가 이게 흙에다 바로 심는 게 좋긴 좋잖아요. 이게 포도나무들도 그렇고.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아, 이게. 자, 여러분, 어쨌든 그거는 그때 가서 또 결정을 할 일이고, 오늘은 여기서 물 주는 것까지 우리 텃밭 놀이터 풍경을 감상하셨습니다. 어우, 지금 바람 부는 거 보세요. 이게 뭐 제주도야? 갑자기 제주도가 되냐? 자, 가지도 지금 이렇게 있고, 자, 지금 손이 시렵습니다. 손에 물이 닿아가지고. 네, 텃밭의 모습도 이렇게 지금 차가워진 공기에 당황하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 네, 즐거운 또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